저희의 로드 트립 때 먹었던 식단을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한국에서 음식을 미국으로 가져갈 때 이런저런 걱정이 많았어서 한국 음식의 미국 세관 신고에 대한 경험담을 먼저 공유하고자 합니다. 입국 전에 입국 신고서를 작성하실 텐데요. 한국 음식을 가져왔다면 음식 가지고 왔냐는 곳에 표기를 합니다. 간혹 안 걸리겠지 하는 마음으로 거짓으로 체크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더 일이 커지니까 솔직하게 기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음식 리스트를 작성해서 갔습니다. 가지고 온 음식에 대한 영문명과 개수 또는 용량을 적어주고 우리는 육류, 신선 과일, 채소를 가지고 오지 않았다를 강조해서 적어줬습니다. 터지지 않게 밀봉을 잘 해서 오는 게 중요합니다. 김치 같은 절임류는 반입 가능하고요. 육류에 민감한 나라이다 보니 라면, 소고기, 장조림 같은 음식은 당연히 반입이 안 됩니다. 저희는 주로 소금, 설탕, 고춧가루 같은 조미료를 챙겼는데요. 저희가 짧은 기간 동안 로드 트립을 할 예정이라 현지에서 새로 구매하기는 좀 애매하더라고요. 세관 담당관이 저희의 푸드 리스트를 보더니 단무지가 뭐냐 이 한마디만 물어보고 바로 통과시켜줘서 저희는 수월하게 세관 신고를 통과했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온 한국 음식으로 해먹었던 식단입니다. 먼저 저희의 첫 번째 식단은 스크램블 소세지, 김, 김치입니다. 계란과 소세지는 현지 마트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밖에서 먹는 밥은 더 맛있다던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두 번째 식단은 제육볶음과 단무지 무침인데요. 미국에서 돼지고기를 구매해서 제육볶음을 만들어 먹었는데 고기가 퍽퍽살이 많고 비계가 별로 없었어서 생각보다 별로 맛이 없었습니다. 단무지 무침은 한국에서 챙겨간 절임 단무지에다가 고춧가루와 참기름으로 양념을 해서 먹으니까 반찬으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아침에는 시리얼을 먹었는데요. 이 시나몬 토스트 크런치 시리얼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월마트에서 사서 먹었는데 시나몬 슈가가 뿌려져 있어서 달달한 계피 맛이 나는 시리얼이에요. 달달한 맛을 좋아한다 이러면 좋아하실 수도 있고 너무 단 건 싫다 라는 분은 싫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좀 많이 달거든요. 저는 운전할 때 간식으로 시리얼 과자만 따로 집어먹기도 했었습니다. 네 번째 식단은 오이 무침과 계란 볶음밥입니다. 마트에서 오이 한 개를 사서 바로 무쳐서 먹으니까 아삭아삭 맛이 좋았고요. 계란이 많이 있어서 볶음밥으로 해 먹었습니다. 다섯 번째 식단은 당연히 소고기인데요. 미국에서 고기를 많이 먹고 오자 라는 마음으로 갔는데 생각보다 소고기는 이날 딱 한 번 해 먹었습니다. 버섯이랑 아스파라거스랑 같이 해서 참기름 장에 찍어 먹으니까 우리가 아는 그 맛, 우유 맛 나는 맛있는 소고기였습니다. 여섯 번째 식단은 된장찌개입니다. 반찬이 필요가 없죠. 마트에 두부도 팔더라고요. 두부랑 감자 사서 된장 넣고 챙겨간 해물코인 육수로 맛있게 한 끼 뚝딱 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햇반은 진밥으로 챙겨가니까 따로 전자레인지를 돌릴 필요가 없어서 편했습니다. 그냥 바로 개봉해서 먹어도 윤기가 흐르고 가공 맛이 안 났어요. 저는 원래 진밥을 좋아합니다. 일곱 번째 식단은 볶음밥인데요. 핫앤주시에서 테이크아웃해서 먹었던 해물찜 남은 소스에 다음날 야무지게 비벼서 먹었습니다. 여덟 번째 식단은 김치찌개에 계란 후라이입니다. 마지막 날 남아있는 김치와 소세지를 모조리 털고 남은 계란을 다 후라이로 해서 먹었는데요. 요리를 하나씩 해먹을수록 냉장고가 비워져 가는 거 보면서 무언가 모를 희열을 느꼈습니다. 한국에서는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진 않았는데 오히려 미국에서 이렇게 한국식 밥을 챙겨 먹으니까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로드트립의 장점 중에 하나인 식비를 절약할 수 있어서 알찬 여행이었습니다.